제가 봤을 때는 구속이 될 거라고 봐요. 김건희도 당연히 이제 수사를 받겠죠. 이번 계엄도 윤석열 혼자만 생각은 아닌 걸로 보여요. 분명히 김건희가 뒤에서 어떤 지시를 하고 개입이 됐다. 조금 시끄러울 수는 있는데 그렇다 해서 그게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 제가 이렇게 좀 급하게 찾아와서 카메라를 좀 켜봤는데, 지금 현재 시각이 사월 사일 오전 열한 시 사십팔 분입니다.
네, 네, 네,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방금 약 이십 분 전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이 이제 네, 파면이 되는 걸로 결정이 났어요.
네, 네,
그래서 급하게 이제 찾아와서 <laughs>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는데, 선생님이 전에 윤석열 대통령 그 저희 촬영 한번 했을 때도 탄핵이 될 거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때가 작년 십이월, 어, 그때 촬영을 했었거든요.
작년 연말에. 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선생님께 지금 일단 탄핵이 된 상태니까 앞으로 좀 윤 대통령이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나라는 좀 어떻게 될 건지 이렇게 이야기 들어볼까 해요.
음,
근데 선생님은 오늘 이 결과를 예상을 좀 하셨었나요?
네네.
이렇게 될 거라고?
이제 그때 십이월 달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탄핵이 될 거다.
네.
그렇게 이제 확신하게 제가 이제 촬영을 설명을 했었거든요.
음, 네.
어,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정확하게 오늘 결과가 이제 파면으로 나왔는데요.
네네.
예상은 사실 했었죠. 왜냐면 지금 이 계엄 자체가 사실은 잘못된 거잖아요.
음, 네네.
완전히.
그렇죠. 네네.
어, 있을 수 없는 일이라 그거는 전 국민이 다 잘못된 거라고 판단은 했을 거예요. 진보든 보수든.
음,
근데 일단은 이 파가 날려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뭐 찬성이다 반대다 해서 극우들이 많이 이제 지금 뭐 집회도 하고 했었잖아요.
네네.
근데 결과는 이제 탄핵이 돼야 되는 게 마땅한 거였고, 그래야 경제가 살고 나라가 살고, 또 너무 지금 윤석열에 대한 어 뭐 어차피 이제 끝났잖아요, 대통령으로서.
네네. 그렇죠.
근데 민심을 너무 많이 잃었어요. 어 잃었고 이제는 나라가 살아야죠.
음,
국민이 살아야 되는 그 시대가 다시 와야 되는 거지. 지금은 너무 어 그 전까지 진짜 사면초가였잖아요. 어 불안에 떨고 지금 뭐 무역이라든지 어쨌든 뭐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졌었고, 그래서 다시 한번 희망을 가져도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음, 네네네.
이번 계기로 해서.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윤 대통령이 이제 탄핵이 되고 나서 사람들이, 국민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거는 탄핵이 되고 나서 지금까지 뭐 저질렀던 이런 죗값을 치를 거냐, 쉽게 말해서 뭐 구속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것도 궁금해 하더라고요.
네. 네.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봤을 때는 구속이 될 거라고 봐요. 어, 그게 당연하다고 봐.
음,
예.
네네네.
왜냐면 그때 당시에 이제 잠깐 어, 구속됐다가 나왔잖아요.
네네.
근데 이번에는 어떤 죄목이라는 게 있잖아.
그렇죠.
그렇잖아요. 파면이 됐어도 그래서 마지막까지 어, 윤, 윤석열이 이제 구속이 돼서 그 죄는 마땅히 죄값은 치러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탄핵이 되고 또 가장 궁금한 부분 중 하나가 영부인 김건희 씨의 행보도 궁금해하더라고요.
네, 네.
그런 부분은 좀 어때 보이시나요?
근데 이제 파면이 됐으니까 김건희도 당연히 이제 수사를 받겠죠.
네.
어, 그래서 김건희도 수사를 받아서 당연히 이제 뭐 구속이 되던 될 것이고 그 집안도 마찬가지고.
음, 네네네. 음, 아, 그래요.
그쵸.
음,
그래서 그 집안도 어쨌든 어, 어떤 수사를 당연히 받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김건희 씨가 지금까지 논란은 많았지만 정확한 어떤 범죄 이게 명이 나온 적은 없었잖아요.
음,
수사가 뭐 진행된 적도 없었고, 그럼 앞으로는 그게 좀 진행이 되고 밝혀질 수도 있을 걸로 보이시는 걸까요?
네. 그쵸. 근데 그 전에는 다 그게 무마가 됐지.
네네.
어쨌든 김건희는 구속이 돼야 된다라는 거고, 윤석열 때문에 그게 다 이제 본인이 어떤 법적으로 어, 구속이 되던, 어떤 법적으로 뭐 판결이 나던 했어야 되는데, 윤석열 때문에 그게 다 이제 어찌 보면은 막, 막아준 거죠.
음, 음, 네네.
한마디로.
음, 네네네.
어. 그래서 이제 김건희도 당연히 구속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계엄도 윤석열 혼자만 생각은 아닌 걸로 보여요.
그렇죠.
어?
음,
어떤 지금 증거가 안 나와서 그렇지 김건희가 분명히 제가 예전에도 개입이 됐다고 했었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제 수사를 해보면 알겠죠.
네네.
하나하나 조목조목.
음, 그래.
근데 분명히 김건희가 뒤에서 어떤 지시를 하고 어떤 생각을 어, 개입이 됐다.
음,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러면 윤 대통령이 지금 이제 파면이 되고 났으니까 나라가 또 많이 또 시끄럽거나 또 혼란이 있을 것 같은데 언제쯤 조금 조용해지고 나라가 잠잠해질 수 있을까요, 선생님?
네. 그거는 오래 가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조금 시끄럽기는 할 텐데, 일부 때문에 시끄럽긴 할 텐데, 그렇다 해서 그게 정말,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또 이렇게 사상자가 있었잖아요.
음, 음, 네네. 네네.
근데 이번에도 어, 조금 그런 게 뭐 그냥 넘어간다라고 보기는 사실 어렵고 조금 시끄러울 수는 있는데 그렇다 해서 그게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여당에서도 사실은 이 계엄이라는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거는 그 여당에서도 다 알 거예요.
네네네.
근데 본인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쨌든 자기네가 이제 그 부분들을 어, 치고 나오는 거지.
음, 음.
가리고.
네네네.
근데 본인들도 다 뒤에서는 아 이게 잘못됐다라고 본인들도 시인을 하고 인정을 할 거야. 어, 근데 이번에 이렇게 파면이 됐으니까 뭐 국힘도 굉장한 타격이 심하게 있겠죠.
음,
어, 있어야 되고 옹호할 거를 해야지.
음,
맞잖아요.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떻게 보면 윤 대통령 파면이 나고, 네, 급하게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또 카메라를 켜봤는데, 네네.
네, 네. 어, 그러게요. 음,
<laughs> 그래서 오늘 잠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도 그럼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음, 네네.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